안녕하세요.
이 새끼. 자, 제일의 보물선배 방구석 올림픽
특집입니다.
최근에 올림픽이 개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분들 결과에 상관없이 응원합니다, 저희는. 자, 그래서 저희 보물섬도 방구석 올림픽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 좁디 좁은 방 안에서 있던 경기로 승자와 패자를 가린다고 하는 경기들로만 준비를 했어요.
방구석 올림픽이어도 올림픽이잖아요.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저희 세 명이지만 <laughs> 금메달은 오 점, 은메달은 삼 점, 동메달은 일 점. 그래서 최종 스코어에 따른 상금이 있습니다. 일 등에게는 삼십만 원!
어!
이 등은 빵원.
그럼 동메달은
동메달은 일 등에게 주면 됩니다.
아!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구만.
와, 오늘 또 이 구장이 민석체육관, 민석돔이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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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민석도 우리 집이에요 그냥.
우리 집.
아니 아니야 내 집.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는 민석이 홈그라운드니까 민석이 유리하잖아요.
예 예.
조금 민석이한테 불리한 경기를 몇 가지 생각해봤어요.
여기 있어요. 어.
간단하게 계란 투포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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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우리 집에 계란 던지는 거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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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아 그게 더 안 좋아. 컴퓨터에 묻고 전자레인지 사이에 터져버리고.
그거 잘한 거예요.
안 좋다니까.
표정판 이거예요?
아니 티비가 깨지.
표정판 이거.
맞추면 금메달.
너무 따기 쉽잖아.
아, 그러면 이건 어때요? 리듬 체조 응용을 해서 비듬 체조라고 밀가루를 머리에 부은 다음에 누가 이렇게 흩날리는 예술적으로 흩날리는 사람이 일 등.
응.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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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름다운 트리플 비듬새.
이 사람은 진짜 이 사람은 진짜 믿음이 있단 말이야.
재밌겠죠?
재미없어요.
아, 그럼 이건 어때요? 강민석 피규어 스케이팅.
아니 아니 피겨 스케이팅이 아니라 피겨 스케이팅이잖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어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강민석이 많이 화나면 점수를 많이 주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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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나를 화나게 못하니까 안돼 안돼.
예.
저도 경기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집 베란다에서 건물 밖으로 멀리 뛰기 해가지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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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일 번 레일에 김동현
가위바위보. 아니요, 아니요.
어 두 번째 하면 우리 둘이 기권해가지고 너 일 등 하게
선수.
아니, 기권, 기권, 기권.
해줄게.
과연 숨이 붙어있을지.
숨이 안 붙어있으면 금메달.
아니, 아니.
숨이 안 붙어있으면 금메달이야.
아, 제대로 진짜 준비한 경기 있죠?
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개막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방구석 올림픽 시작합니다!
왜 뽀뽀야? 첫 번째로 어좁국 선수단입니다. 어깨가 좁아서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취두국. 취두국을 아침마다 마시는. 다음은 슬림국.
와, 씨, 이게 뭐야? 뚱뚱국인가요? 무슨 국인가요, 이거?
고깃국.
어, 고깃국.
고깃국.
고깃국. 아, 빨가니까 선짓국으로 합시다. <laughs> 선짓국.
이로써 선수단 소개가 다 끝났고요.
첫 번째 경기는 제가 준비한 손에 물감 묻혀서 뺨 때리기 펜싱입니다.
네.
여기다가 본인 국기에 맞는 색깔을 다 바른 다음에 먼저 상대방 뺨을 때려가지고 묻히면은 이기는 겁니다.
예, 예.
우선은 부전승으로 한 명 올라가요.
뭘로 부전승을 해?
가위바위보요. <laughs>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은 은메달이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치열하게 지금 손을 막 쳐주고 있는데 이현석 씨 리치를 힘으로 해결합니다. 강민석은 긴 리치를 여유 있게 연습을 한 것 같아요. 박현석의 공격.
야야야, 팔 너무 길어.
힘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치열, 은근 치열하다. 은근 치열합니다 지금.
너무 쿵쿵대면 아랫집도 참전하게 되니까.
경기 종료됩니다.
아, 반칙 아니에요? 웃겨서 웃고 했는데.
아니, 전략이에요.
아우, 그러면 일 경기 강민석 씨 승리!
동메달 땄어.
자, 그럼 이제 올라가시고.
네, 부전승으로 올라온 김동현과의 경기.
네.
차렷, 차렷. 양 선수 한 발짝 더 앞으로. 양 선수 입술 앞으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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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상한 이상한데요?
삼, 이, 일!
어우.
오! 아, 반대편, 반대편이야.
야, 야! 강민석 씨 금메달! 이게 뭐라고 이렇게 치열하죠?
금, 은, 동.
오 점, 삼 점, 일 점.
그리고 뭐 저희끼리 정한 게 있었잖아요. 금메달이 원하는 포즈로 서기. 우선은 동메달은 아래로 엎드리세요.
어떤 포즈?
은메달이 머리 위에 발을 올리세요.
어, 아, 이 새끼 발냄새도 나. 향이 강해. 아!
그리고 저는 은메달 발 위에 올리고.
아, 너무 굴욕적이다.
아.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경기 끝났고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 보니까 뭐 준비하셨어요?
저는 방구석 수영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의상으로 다들 갈아입어 주시죠.
알겠습니다.
자, 자.
그러니까. 아니 왜 집안 펭귄이에요? 왜 당신만 이거예요?
아니, 맞는 게 없어.
아니 왜 귀여운 거야?
자, 제가 준비한 경기는요, 방바닥 수영. 룰은 가슴이 방바닥에 닿아야 한다. 그리고 손을 땅에 짚으면 안 돼요. 팔목까지는 인정해 드릴게요.
대신에
레고존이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와! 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저쪽에 가게 가야 돼요.
여기를 터치하는 사람?
여기서 터치하는 사람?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해 가능한가요?
그건 뭐 당연한 거.
아, 그래요?
자, 준비하고 출발!
야, 이 새끼 먼저 간다. 야, 옆에 못 가게. 저 새끼 못 가게. 야, 레고존이라. 너 뒤졌어.
아, 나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아니 안 보여. 아니 갈 생각 없고 그냥 날 자꾸 때리더라고.
보통 수영보다 힘들었어.
아,
아, 이게 뭐냐.
결과는 나왔죠. 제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음.
어, 이러면 이 사람 지금 이 점이네요.
아, 이 점이죠. 다음 라운드에서 내가 일 등 해도 칠 점이라 꼴찌야.
그러면은 이 사람이 다음 판에 일 등을 하면 은메달까지 될 수 있게.
오.
대신에 이 등을 하거나 삼 등을 했다. 일 등한테 십만 원 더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은메달 따면 난 빵원이지?
그렇지.
그치, 은메달 따면 빵원.
마지막 경기 재경기인데 하기 전에 시상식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예. 음.
두 분이 피라미드 자세를 하고 계시면 제가 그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세 번째 게임은요. 뭐 이제 올림픽에 여러 종목들이 있지만 우리나라 선수들이 또 성적을 잘 내는 양궁.
그죠?
근데 이제 그냥 양궁은 재미없으니까 룰렛 양궁 설치하고 설명해 드릴게요.
음. 순위를 어떻게 정하는 거지?
자, 룰렛 있죠? 여기다 제가 벌칙 혹은 메달을 이렇게 하나씩 쓸 건데 쏴서 나오는 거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동메달이야. 바로 동메달. <laughs> 대신에 사이사이에 벌칙을 하나씩 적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걸 당해야 될 거죠.
아, 그래서 그게 벌칙 나오면 당해야 되는 거야? 아하.
음. 금메달. 자, 일, 이, 삼 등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낙대거나 쐈는데 안 붙고 떨어지면 다른 멤버들은 딱밤 하나씩 맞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낙하고 다시 쏠 수 있는 거죠?
네.
일 번 선수 강민석.
아, 떨리는데?
아, 이렇게 쏘세요.
어? 딱이다! 낙, 낙, 낙! 딱이다! 낙, 낙, 낙.
아!
검은 자 맞췄어.
아, 뭐야 얘는. 아, 정신 차리시고.
어.
물싸대기!
불사대기.
물싸대기! 물싸대기입니다. 화장실로 가시죠.
야, 이거 이거 할 사람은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 너 해.
하나, 둘. 이 번 선수 이현석.
아유, 무서워 벌칙들이. 금메달, 은메달, 금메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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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고 밟기.
아, 레고 밟기.
레고 밟기 바로 가겠습니다.
밟고 이렇게 지나가요?
밟고 삼 초 동안 있기. 이, 삼. 삼 초가 아닌데?
하나, 둘, 셋. 이.
오, 너무 약하게 밟는데?
오, 오.
어, 맞다.
빠따 한 대 가자마자.
강민석 씨, 저랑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아씨! 이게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솜으로 돼 있어서. 이번 야구 엔트리에서 떨어져 버렸다. 만루 홈런 칠 수 있었는데 감독님 진짜 너무 빡칩니다. 이 한을 동현이한테 풀겠습니다.
그걸 왜 나한테 감독님한테 풀어야 하잖아. 야! 어? 오! 다음 가겠습니다. 빨리빨리 해야죠.
야, 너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세게 때렸어?
갑니다. 슛! 어, 어, 어. 엉덩이 볼기짝 맨손.
아니, 저는 양말.
아니 왜?
아, 전국 스모 대회에서 일 등을 왜 못했지? 작년에 상대방의 비열한 반칙 때문이었다. 내가 그 한을 민석이한테 풀도록 하겠다.
아니 왜 나한테 풀어?
간다.
알았어.
아! 자, 바로 돌릴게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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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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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싸대기.
만약에 이번 라운드까지도 메달 안 나오면 벌채 똑같은 거 하나씩 지우고 확률 높게 가고.
야.
어? 어?
자, 됐어. 됐어.
와! 우와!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이러고 벌칙 돌리는 거 한 번 더 쏴야 돼. 아.
어, 여기 됐어.
오, 빠따 한 대, 빠따 한 대 때리실래요?
아, 네. 이 똑같은 오락실만 다닌 지 어언 십 년.
뭔 소리야?
이 햄버기게 오늘 오늘 신기록을 세울 것이다. 이걸 하기 위해 무려 이십 년을 연마했다. 내 온 힘을 다할 것이다.
방금 엉덩이 터지는 소리였죠?
자, 오케이. 그러면 평균이 너무 낮은 것 같아서.
아, 제발. 동메달 아니면 까나리.
자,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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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메달, 은메달, 오, 오, 은메달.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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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왼손 우와.
아우 씨. 이번에 좀 낙대도 봐줘요.
아, 이거
나는 이걸 낙대라. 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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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 나왔는데?
어, 잠깐만.
뭐 나왔어?
황금이다, 황금인데?
뭐 나왔어?
아, 아, 인디언 밥.
인디언 밥.
둘, 셋.
둘, 셋.
이기야!
자, 돌립니다. 하나, 둘, 셋. 어, 뭔가 느낌 좋은데요?
오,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느낌 좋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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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야, 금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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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
아, 아 어디 가세요?
아, 이게 머리띠가.
아니 죽으시기 전에 그 시상식 하고 해야죠.
제가 원하는 건요, 진해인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일단, 일단은 동메달 어떻게 되세요? 말 진해인간이지 말뚝박기라고 생각하세요. 강, 앞에 자, 여기 자, 엎드리시고 얼굴 주세요.
네.
강수 씨 후신하세요.
이상한 냄새.
기영사진 찍겠습니다.
빵꾸 나온다.
뿌리도 똥 냄새 나요.
나 똥구멍에서 김동현 입냄새 나요.
자, 그럼 마지막 정리해봅시다. 이제 강민석 씨 금메달.
아,
여기가 이제 은메달.
아, 오늘 잘 즐겼다 나는.
이거 제 똥구멍에 코 박은 비용을 내놔라.
바로 입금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끝까지 방구석 올림픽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알아.
끝.